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숙소 근처 차이나타운 근처에 야시장이 열린다고 해서 가보고 있어요. 이 main road를 따라서 차이나타운 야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입구부터 사람 정말 많은데 저거 그거네요. 제가 지난번 먹었던 돼지 부속물. 그리고 이건 꼬치구이 저렇게 컵으로 해서 파는 것 같고, 오, 핫도그도 있네. 그리고 과일들. 방금 전 그 꼬치도 그렇고 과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컵에다가 담아서 파는 곳도 있네. 그리고 솜사탕 이런 건 딱 놀이동산에서 먹어야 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케이크랑 피자도 있고 맛있어 보이네요. 떡볶이 Korean food. 아, 맛있나? 아, 어묵도 파네. 어묵 하나 먹어볼까? Hello, how much? 1000. 국물도 주시고. 이거 진짜 한국 오뎅 맛이다. 정말 많이 파네. 방금 보셨던 저 돼지 부속은 파는 곳마다 맛이 다르다고 해요. 뭐 셰프가 다르니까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 오, 여기는 링을 던지는 건데 저 담배에다가 던지는 거다. 담배에다가 던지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와, 이거는 돌림판을 돌려서 이 stop 되는 거에 아이스크림 개수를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1, 2, 3, 4, 5, 5까지, 6까지 써져 있네. How much?
One time 500.
과연 2, 2, 2, 두 개. 그래, 딱 적당하다. Thank you, 제주바. 제주바.
ပြီးတော့မှဒီ
혼자니까 두 개면은 적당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짜다. 좀 짠 아이스크림. 우유 맛인데 소금을 많이 넣은 우유 맛이네. 와, 과일 빙수도 맛있겠다. 이거 옛날에 베트남에서 먹었었던 것 같다. 확실히 주변 국가라 그런지 비슷한 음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야시장 분위기도 비슷하고. 와, 이런 인형 뽑기도 있어요. 오, 그리고 두리안 파는 것도 있네요. 두리안. 태국에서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는데. 원래 저도 꼬치거리에서 이렇게 앉아서 음식 먹으면서 맥주도 한잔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국수집인데 사람 엄청 많거든요. 여기도. 국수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근데 자리가 있을지를 모르겠어요. 와, 그래도 금방 자리가 났어요. 근데 지금 어쩌다가 합석을 하게 됐는데, 아, 오, 맞아요. မင်္ဂလာပါ, 안녕하세요. 이름, what's your name?
အေချမ်းမြဖြိုး အေချမ်းမြဖြိုး
어? 이챔 예표.
Yes.
And 아?
အိတ်နဒီဆို အိတ်နဒီဆို
아, 그리고 이 친구는 한국어 Korean studying, right? 조금 한국어 말할 수 있어요? Little? 네. 이거 맛이 추어탕 맛이에요. 추어탕 맛. Fish sauce? 야, fish sauce. Fish base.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네요. 지금 같이 밥 먹었던 친구들이랑 여기 한 바퀴 더 돌기로 했어요. And what do you want to eat more?
And I eat cheese corn.
No?
Corn cheese.
아, corn cheese.
And also I ate tteokbokki. That's why I'm full.
오케이. 이게 쪽갈비 튀김이에요. 쪽갈비 튀김. Small 사이즈인데 왜 이렇게 많어? 저렇게 야채랑 소스까지 담아주시는구나.
야, 타코야키. I want try. 이게 빨대로도 이렇게 쭉 빨아먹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게 먹을 수가 없어서 이 스푼으로 한번 먹어봅니다.
You can do like this.
Very sweet, very sweet. 한국 거보다 훨씬 더 쫀득이는 빵 느낌. 근데 여기 데리야끼가 없어가지고 그게 살짝 아쉽긴 하다. 그리고 이 쪽갈비 very nice. 진짜 좀 느끼한데 맛있다. 맥주랑 먹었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은 이제 헤어졌고 친구들 어머니가 걱정한대요. 그래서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된대요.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전 이제 호텔 근처인데 이 음식들 타코야키랑 튀김 이건 좀 남아가지고 제 숙소에 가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환타 먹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